네, 헤어 커트의 형태에 대해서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챕터 2예요. 커트의 기본 형태. 우리 헤어 커트라는 것은 일정한 형태를 갖게 되는데요. 그 형태가 무엇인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자, 헤어 커트의 요소로서 세 가지 형태, 세 가지 기술, 세 가지 섹션과 라인으로 이루어진다. 헤어 커트는 세 가지의 형태가 있습니다. 아래 한번 표를 볼게요. 세 가지 형태, solid, layered, graduation 이렇게 있고요. 세 가지 기술, elevation, tension, over direction. 세 가지 섹션. 세 가지 섹션에서는 이제 라인에 의해서 섹션이 정해지죠. 그래서 horizontal, vertical, diagonal. 그리고 그 외에는 hair length, 무게, 볼륨, hair length 길이, 볼륨, hair strand, texture, direction. 그러니까 끌어당겨지는 거예요. Over direction하고 똑같죠? Direction. 자, 그래서 이러한 기술, 이러한 라인에 의해서 기본 형태 세 가지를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세 가지 형태가 무엇인지 잘 한번 살펴볼 거고요. 이 기술과 라인에서는 위쪽에 챕터 1에 우리 7가지 절차와 굉장히 복합적으로 같이 영속적으로 이제 이해가 되는 부분이 많아요. 그래서 혹시 제가 이 부분 설명할 때 이해가 잘 안 가시면 앞쪽 챕터를 한번 다시 우리가 강의를 들어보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형태에 대해서는 아래에 좀 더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하고요. 세 가지 기술 아래쪽에 설명되어 있죠. 자, elevation은 들어 올려지는 기하학적인 면에서 수직면을 조절하여 두발 길이를 조절한다. 우리 이제 시술각과 같은 개념이에요. 들어 올려지는 걸 의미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술각이 들어 올려질 때 몇 도로 들어 올려지냐, 이게 중요하겠죠. Over direction은요, 끌어당겨지는 거예요. 방향이 오버돼서 끌어당겨지는데, 자, 가이드라인을 설정한 후 설정된 방향으로 두발을 끌어당겨 자르게 돼요. 그러면 이 개념은 끌어당겼을 때 내 손가락이 뭐 on the base냐, off the base냐 이런 부분에 의해서 절차와 또 연결이 됩니다. 자, 그 다음 텐션 같은 경우는 당겨지는 힘이에요. 우리가 이제 빗질을 할 때에 이 당겨지는 힘이 얼마나 가해지냐에 따라서 텐션에 의해서 당겨지는 힘이 우리 모발과 두피는 탄성이 있죠. 다시 당겨지고 제자리로 가면서 층이라는 건 형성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텐션도 자연스럽게 떨어지는 두발을 자를 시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텐션이 없어야 돼요. 그리고 두상의 높낮이에 따라 두피감을 up 또는 다운 시킬 수 있다. 이 텐션에 의해서 당겨지면 어떻게 될까요? 볼륨감이 안 당겨졌을 때 먼저 상상해 볼게요. 이렇게 당겨지지 않고 no tension의 상태로 커트를 하면 볼륨감이 형성이 훨씬 잘 되겠죠? 텐션이 주면 땅 하고 올라갔을 때 윗길이가 짧아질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기술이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헤어 커트는 이러이러한 것들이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지금부터는 우리 형태에 좀 더 집중해서 강의를 들어보도록 할게요. 칠판으로 넘어가서 간략하게 먼저 설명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헤어커트의 형태라고 했어요. 커트의 기본 형태, 기본이 되는 형태, 형태에는 몇 가지가 있다? 세 가지가 있다. 첫 번째는 solid, 두 번째는 layered, 세 번째는 graduation. Solid, layered, 그 다음에 graduation. 이렇게 세 가지의 기본 형태가 있다. 그럼 우리 이 세 가지가 뭔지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 부분만 지울까요? 자, 옆에다 한번 다시 적어볼게요. 첫 번째 뭐가 있다고요? 첫 번째는 solid, 두 번째는 layered, 세 번째는 graduation. 자, 이 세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 어떻게 구분을 하느냐, 왜 이 세 가지로 구분을 하지? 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중점적으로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제가 좀 이렇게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solid는 결론부터만 말씀드려 볼게요. Solid는 두상이 이렇게 있으면, 자, 두상 이렇게 있으면 solid는 이렇게 층이 없이 커트를 한 형태를 solid라고 해요. 그러면 층이 없이 다 이렇게 커트가 됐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렇게. 그러면 머리카락이 하나의 덩어리처럼 보이게 될 거예요. 고체 덩어리처럼. 그래서 덩어리라는 의미의 solid를 사용을 합니다. Solid. 즉 어때요? 결론만 먼저 얘기하면 층이 없다. 없다. 자, layered, layer, 층. Layered는 이렇게 있으면 자, 머리카락에 층을 형성을 합니다. 자, 어떻게 층을 형성하느냐? 머리카락을 90도 이상 들어 올려서요. 층을 형성을 하는데 무게감이 없이 층을 형성합니다. 무게감이 없이 층을 형성을 한다. 아까 제가 어떤 표현을 썼냐면 시술각을 90도 이상으로 했을 때. 자, graduation은요. Graduation은 아래쪽이 짧고 위쪽이 길어지게 커트를 하는 형인데요.
어느 일정 부분에서는 모발이 쌓이게 돼요. 그래서 아래쪽은 layered형처럼 층이 있고요. 위쪽은 꼭 solid 형태처럼 층이 없습니다. 아니면 미세한 단차가 형성되는데요. 이 미세한 단차를 형성된다는 건 우리는 그라데이션이 형성된다. 여성 커트에서는 여기에 형성되는 이 미세한 단차를 그라데이션이 형성되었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어쨌든 결론만 다시 말씀드리면 graduation은 이 부분에 쌓이게 시작돼요. 쌓이게 돼요. 그래서 무게감이 형성돼요. 그리고 층도 형성돼요. 자, 그럼 이렇게 무게감도 형성되고 층도 형성되려면 시술 각도는 몇 도냐면 1도에서 89도로 커트를 해야 합니다. 자, solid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하면 층이 없다고 했어요. 그럼 무게감은 층이 없이 커트를 하게 되면 이 부분 여기에서 무게감이 형성이 됩니다. 여기에 무게감이 있어요. 무게감이 있습니다. 그럼 각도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려서 자연 분배로 빗질을 해서 0도로 커트를 하게 되겠죠. 얘는 시술각이 0도가 돼요. 자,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구분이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밖에 안 되나? 라고 의심을 하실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실제로 커트를 접하고 이제 디자이너가 되면 굉장히 놀라우실 거예요. 정말 이 세 가지 형태에서 헤어 커트는 끝납니다. 그래서 어떤 디자인, 어떤 어려운 디자인, 응용 디자인이 나오더라도 이 세 가지가 다 혼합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디자이너가 돼서 내가 좀 더 뭐 트렌드에 따라서 이런 스타일을 내가 커트할 거야 그러면 이 세 가지가 혼합이 되어 있어요. 그 안에서. 그래서 무게감을 쌓을 것이냐, 층을 낼 것이냐, 아니면은 우리가 층을 없이 solid 형태처럼 층을 없이 자를 거냐, 이 부분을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대해서 굉장히 다양한 스타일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꼭 우리가 기초, 이 자격증을 딸 때에는 이 세 가지 형태를 꼭 기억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럼 본문으로 넘어가서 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아까 제가 설명한 이 세 가지 형태 잘 기억해 주시고요. 즉, 이 세 가지 기본 형태는 두발 길이의 배열 구조를 분석함으로써 헤어커트 스타일 설명 또는 실행할 수 있다. 그래서 아래쪽에 내려가면서 우리 세 가지의 형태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 거예요. 자, 이때 이 세 가지 유형 및 형태를 한번 분석을 해볼 건데요. 한번 본문 읽어보시면 헤어스타일리스트는 작업 시작 전 고객이 어떤 스타일을 원하는지 충분한 상담 후 고객의 두부, 취향, 그러니까 두상을 의미합니다. 취향, 분위기 등에 맞추어 디자인을 결정하고 길이를 구상한다. 어떻게 내가 디자인을 할지 이제 길이를 구상하게 됩니다.
그래서 추상적인 구조 그림, 우리 이제 시술각에서 일반 시술각이 있었죠. 머리카락이 펼쳐졌을 때를 추상적으로 내가 상상을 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다른 두발 길이를 머릿속에서 묘사하여 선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한다. 형태 분석에서는 라인의 단차 높낮이를 분석하는 것으로서 이를 통해 두발 길이에 따른 형태 시술각, 커트 방법 등을 알 수 있다. 제가 아까 칠판 강의에서 이 세 가지의 기본 형태를 굉장히 이제 조합, 어떻게 조합하냐에 따라서 다양한 디자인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만약에 디자이너가 되면 요즘은 고객님들이 사진을 가지고 와요. 그래서 이 사진을 딱 주면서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해요. 그럼 그 사진을 보고 여러분들은 형태를 분석하실 수 있으셔야 돼요. 딱 보면 아, 두발 길이, 그러니까 머리카락 길이가 어떻게 이루어져 있지? 층은 얼마나 나 있지? 무게감은 있어? 없어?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내가 분석함으로써 이 디자인을 직접 커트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세 가지의 기본 형태가 어떻게 조합되는지 여러분들은 앞으로 분석할 수 있으실 거고요. 꼭 있으셔야 합니다. 네, 그럼 분석을 할 때 형태를 먼저 보게 돼요. 둥그냐, 삼각형이냐, 사각형이냐. 왜냐하면 아까 얘기한 one solid, 그다음에 이제 layered graduation은 실루엣, 가지고 있는 실루엣이 다릅니다. 그래서 실루엣. 실루엣이라고 하면 실루엣 모르는 단어가 또 나올 수도 있겠네요. 실루엣. 실루엣은 내가 예를 들어 두상 이렇게 있어서 머리카락이 이런, 지금 보면 제가 자연 시술각으로 해서 층이 없이 자르죠? 어떤 형태죠? Solid 형태죠. 이 solid 형태 이렇게. 그리고 외곽선, 실루엣, 이런 실루엣만 제가 다른 색으로 그려볼게요. 이렇게. 요게 이제 실루엣이 되는 거예요. 실루엣. 그리고 만약에 이제 레이어드 커트다. 그러면 레이어드 커트다. 그러면 층이 있이 무게감 없이 떨어진다고 했죠? 이렇게. 그럼 어떤 실루엣이 펼쳐질까요? 둥근, 이렇게 라운드의 실루엣이 펼쳐지겠죠. 그쵸? 그래서 이렇게 실루엣이 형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술, 어떤 형태냐, 그래서 이 형태를 자를 때는 어떤 기술로 커트를 할 것이냐, 기술을 분석할 수 있어야 되고, 섹션, 즉 내가 이거를 라인에 따라서 가로로 할 거냐, 세로로 할 거냐, 사선으로 할 거냐도 분석이 되셔야 되고, 나중에 베이스, 그럼 내가 커트를 할 때 이 베이스 섹션에 의해서 내 손가락의 위치는 어디로 가야 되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이제 분석을 하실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우리 NCS short hair cut 학습 모듈에 나와 있기 때문에 한번 쭉 이렇게 내용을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이러한 것들로 형태를 분석이 된다. 자, 그래서 우리 이번 강의가 좀 길어서요. 다음 강의에서는 좀 더 구체적으로 세 가지 형태를 교재를 통해서 살펴보면서 쭉 한번 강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